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인제대 건축학과 16학번 5학년 최수엄이라고 합니다.
현재 5학년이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직까지도 5학년이 된 기분이 실감이 안 나고요. 아직까지도 졸업작품을 앞두고 있다는 것도 실감이 안 납니다.
현재 졸업작품은 잘 되고 계신가요?
아니요. <laughs>
건축학과의 자랑거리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이 건축학과 학생들이 좀 친목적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이게 건축학과 안에서의 서로서로 도와주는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금발인 저도 있고,
네, 맞습니다. 김대호 짱.
신입생으로 들어올 이제 건축학과, 인제대학교 건축학과 신입생들에게 한마디를 해준다면?
저는 다른 학교 건축학과를 안 가봤지만 인제대학교 건축학과만의 저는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교수님들한테 배울 것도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건축학과 What's in my bag을 해보겠습니다.
저는 딱히 이게 선배한테 받은 거 가지고 이게 뭐 든 건 없는데 일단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마데카솔 있고요.
음,
그 다음에 이 모형 만들 때 필수인 핀셋이 있고, 그 다음에 조경 만들 때 쓰는 이런 잔디 같은 거나 나무나 이것도 또 잔디인데 이런 것들.
음,
그냥 본드 쓰다가 화나면은 쓰는 401이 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건축학과 학생의 필수인 스케일자가 있습니다.
음.
그러면은 딱히 뭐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꼭 필요하다 싶은 필수템 top 3가 있다면?
탑3라 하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는 자가 <laughs> 무조건, 일단 자는 15cm, 30cm, 60cm 저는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,
그다음에 일단 30도 자, 30도 칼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
세 번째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이 자랑 칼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
<laughs>
감사합니다. 건축학과의 하루 박스를 소개해주세요.
저는 이 박스를 두 개 다 제가 산 게 아니거든요. 보면 제 이름이 안 적혀 있고 아마 재작년 5학년 선배들
음.
선배가 이제 주고 갔어요. 일단 이거 큰 거부터 볼게요.
네.
이것도 헬퍼 하면서 받았는데 이제 메인 모델이랑 사이트 모델 스케일이 돼 있는 이게 막 졸작대 하고 남은 거를 저한테 준 걸 거예요.
음, 음,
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 애들은 다 이제 모형 만들 때 쓰는 재료들이랑 자가 엄청 많고 칼이랑 이 기둥들, 이 기둥이 또 이게 생각보다 비싸거든요.
음,
맞아요.
네. 그리고 얘네는 쓰레기네요. 버려야 돼요. 칼이랑 네, 뭐 겸사겸사 또 쪽가위
정리를 하고 계신 거죠?
음.
귀엽다.
잘릴지 모르겠네.
그건 어디 쓰시는 거예요?
안 써봤어요. 이거는 보통 컨셉 모형 만들 때나 이럴 때 사용하고, 이것도 약간 꿀팁일 수가 있는 게, 이거를 색칠을 한 다음에 꼬챙이를 꽂아서 스케일에 맞게 놔두면은 나무처럼 된단 말이에요.
아,
예, 그래서 이걸로 나무 만들면은 은근 이뻐요.
음, 그렇네.
엄청 꿀팁이네요.
봉제실.
그건 또 어디 쓰시는 건가요?
모르겠어요.
음,
나무도 있어.
나무도 있고, 이거는 보통 모형에 붙일 때 많이 사용합니다. 휴대폰에는 이것도 아까 그런 종류의 같은 그런 풀입니다.
음.
뭐지? 빵빵이.
빵빵이.
맞다. 빵빵.
AK 빵빵이. 다른 말은 잘 모르겠고, 이거 1학년 때 아마 다 하나씩 있었을 건축 표현할 때 그림 그리기 위해서.
아, 맞아요. 건축 표현할 때. 음,
마지막.
마지막.
사실 여기는 없는데 7577이라고 스프레이랑 이게 붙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
음. 안 보이네요.
<laughs> 네.
걔네들이 진짜 비싸고 진짜 자주 쓰여요.
77과 7의 차이점 뭔가요?
75는 조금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77은 한번 붙으면 이제 안 떼지게 완전히 부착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, 그래서 보통 75로 작업을 한 다음에 작업한 것들을 77로 다시 붙이고 이런 작업을 하고.
김대호의 What's in my bag 이었습니다.
이었습니다.
그러면 이 모든 것을 마무리할 수 있는 건축으로 이제 이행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건!
건축학과 학생으로서
축!
축이 되겠습니다.
<laughs>